조갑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떤 자리에 가면 저한테 간곡하게 부탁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좀 공통적입니다. 이런 부탁을 많이 해요. 좌파하고 말싸움을 하면은 계속 밀린다. 어떻게 반박할 방법이 없느냐. 이승만, 박정희를 독재자로 몬다. 특히 박정희를 친일파로 몬다. 그리고 말만 하면 민주주의, 민족주의를 앞세우는데 그게 어떻게 대응했으면 좋겠느냐, 이렇게 고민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야기합니다. 박정희는 친일을 한 사람이 아니라 극일을 한 사람이다. 오늘날 한국이 일본을 우습게 볼 정도의 국력, 한국 사람은 일본을 우습게 보는 세계에서 유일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의 국력을 갖춘 것은 박정희 없었으면 불가능하지 않느냐. 그런 점에서는 극일파다. 극일파, 일본을 극복한 사람이다. 진짜 한반도에서의 친일파는 누구냐? 김일성이다. 김일성, 김정은이가 친일파다 하는 행동을 보라. 일본하고 수교해가지고 일본에서 좀 배상금 좀 받을 거라고 일본이 북한이 납치해간 일본인들을 돌려주었습니다. 납치해간 남한 사람은 돌려주지 않고 돈 좀 받으려고 일본 사람한테 돌려주었지만 일본 사람들은 돌려받은 납치자는 납치자고 나머지 안 돌려보낸 사람 다 보내줘야 한다 해가지고 지금까지 김정은 정권에 돈 한 푼 주지 않고 계속 인권 문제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친일파죠. 친일파. 일본한테 돈을 먹기 위해서 일본한테 굴종하는 이게 친일파입니다. 또 북한에서는 친일파 청산했단 말은 거짓말입니다. 북한에서는 자기들한테 편드는 친일파는 다 용서해가지고 공군도 사실은 일본군 출신 조종사들이 만든 게 북한 공군입니다. 김일성의 동생 김영주는 한때 제2인자까지 올라갔는데 이 사람은 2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군의 그 간부로서 통역을 했던 사람이에요. 친일파죠, 친일파. 막 그것은 변론으로 하고, 그럼 어떻게 이 민족주의, 민주주의를 앞세운 이 도전에 우리가 응전할 거냐 하는 이야기인데, 요거는 약간 논리적인 무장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은 한반도를 배회하는 두 개의 유령이 있습니다. 이 유령은 한국인들의 영혼을 훔치고 양심을 마비시키고 분별력을 어지럽게 해가지고 인간을 괴물로 만들기도 합니다. 첫째는 민족주의로 위장한 인종주의, 그리고 둘째는 민주주의로 가장한 계급투쟁론. 요게 한반도를 배회하는 두 개의 유령입니다. 북한의 인권 탄압은 민족 문제이니까 덮어주어야 하고, 일본군이 저지른 종군 위안부 문제는 민족 문제이니까 끝까지 추궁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생각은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요거는 인종주의입니다. 영어로 말하면은 민족주의는 내셔널리즘이고 인종주의는 racism입니다. 종군 위안부 문제는 일본군이 일으켰으니까 끝까지 추궁해야 된다. 그러나 수백만을 죽인 북한의 인권 탄압은 동족인 김일성 집단이 일으켰으니까 그것은 용서해 줘야 된다. 이것은 무슨 생각과 같으냐? 히틀러가 유대인들은 다 죽여야 한다. 그리고 아리안족은 세계의 지배자가 되어야 한다. 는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선과 악의 기준을 같은 민족이냐 아니냐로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racism이라고 합니다. 인종주의라고 그러죠. 인종주의는 세계에서 지금 가장 나쁜 악의 이념으로 지탄받고 있습니다. Racism. Racism, racist, 인종주의자라는 말에 의해서 낙인이 찍혀버리면은 이 정치생활, 공직생활 못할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는 가치인데, 바로 북한의 김일성 집단과 남한의 종북 세력이 전형적인 인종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자들 입에서는 북한 인권 문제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공산주의의 핵심은 계급투쟁론인데, 역사는 피지배계급과 지배계급 사이의 투쟁에 의하여 진보해왔다는 역사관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체제 아래에서 자본가는 지배계급이고 노동자는 피지배계급이다. 그래서 피지배계급이 적으로 규정합니다. 자본가를 타도하고 폭력혁명을 통해서 집권해가지고 독재를 해야 된다. 그게 바로 프롤레타리아 독재이고 그게 바로 민주주의다. 그래서 독재가 민주주의라는 이 공식이 이 계급투쟁론에 의해서 성립이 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혁명을 위해서는 어떤 악행도 할 수 있다.
적을 타도하기 위해서는 거짓말해도 되고 암살해도 되고 폭력을 써도 된다. 그것은 억압자에 대한 정당한 정의로운 저항이다. 이게 계급투쟁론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 계급투쟁론이 민주주의로 위장을 합니다. 민주주의로. 그래서 국가를 착취기관으로 봅니다. 국군을, 국정원을, 경찰을 착취기관을 도우는 도구로 봅니다. 그러니까 국가를 부정하고 국법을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떼쓰고 해서 국가와 국법을 약화시키는 것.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전통과 역사, 국민 교양을 망가뜨리는 것. 이것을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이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계급투쟁론자들의 목표는 권력 쟁취입니다. 권력을 쟁취를 하고 그 다음은 그 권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권력 쟁취와 권력 유지가 계급투쟁론자들이 목표를 하는 바인데 그들은 계급투쟁론이라는 말 쓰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만 쓰죠. 대중한테는 뭐라고 쓰느냐. 이게 민주투사가 하는 일이다. 우리는 민주주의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게 넘어가요. 넘어가는데 간단합니다. 이 사람들의 정체를 벗기려면은 세 가지 질문만 하면 됩니다. 세 가지 질문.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첫째, 민주주의로 위장한 계급투쟁론, 사회주의죠. 사회주의 정체를 벗기는 방법. 둘째, 민족주의로 위장한 인종주의의 정체를 벗기는 방법. 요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첫째 이렇게 물어야 됩니다. 당신 공산당과 싸워본 적 있어요? 없다고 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산당과 공산주의자와 싸운 적이 없다면 민주투사를 자칭해서는 안 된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공산당과 싸워야 지킬 수가 있다. 공산당과 싸우지 않고 민주투사를 자처하는 것은 일제와 싸우지 않고 독립투사를 자처하는 것과 같은 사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둘째, 이렇게 물으면 됩니다.
민족주의자를 자처하는 사람한테 당신 이승만 박정희만큼 김일성, 김정일 욕한 적 있어요? 이렇게 물어요. 없을 겁니다. 없다고 한다면은 당신은 민족주의자가 아니다. 민족 반역자를 비호하고 진정한 민족주의자를 욕하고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민족주의자일 수 있겠느냐? 김일성, 김정일보다 이승만, 박정희를 더 욕한다면은 그 사람은 민족 반역자를 편들고 민족주의자를 욕하는 자입니다. 어떻게 민족주의를 성스러운 거룩한 민족주의란 말을 입에 담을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 질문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당신 북한 정권의 북한 주민 인권 탄압 행위를 비판해 본 적 있어요? 북한 인권 문제를 한 번이라도 거론해 본 적 있느냐? 이런 질문이죠. 없다고 할 겁니다. 없다면은 당신은 민주주의자도 민족주의자도 아니다. 심하게 말하면 인간도 아니다. 동족이 유대인처럼 학살하는데도 침묵하면은 그것은 인간이 아니지 않느냐. 민주주의는 인권인데 인권 말살을 구경하는 자를 어떻게 우리가 민주투사로 대우해 줄 수 있겠느냐. 더구나 북한 동족인데 동족의 불행을 보고도 아무 감흥이 화가 나지 않는 자를 어떻게 우리가 민족주의자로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반문하면 아마 승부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약하면은 세 가지 질문입니다. 첫째, 당신 공산당과 싸워본 적 있어? 대답을 못하면은 민주주의자의 자격이 없습니다. 당신 김일성, 김정일 욕한 적 있어? 없다면은 민족주의자가 아닙니다. 당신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을 비판한 적 있어? 없으면은 민주주의자도 민족주의자도 또한 인간도 아닌 것입니다. 요게 제가 드리는 여러분들의 좌파와 싸울 때 여러분들이 써먹을 수 있는 3대 무기입니다. 무기, 명기죠, 명기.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